안녕하세요. 천국의 언어 샘 마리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에스라서를 통해 무너졌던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는 역사를 할 때 하나님을 섬긴다는 사람들이 세상의 권력자들의 눈과 귀를 멀게 해서 얼마나 많은 방해와 모함이 있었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성경 역사를 통해 저 아담의 때부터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어쩌면 사단의 족속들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그리 방해하는지 참 안타까운데, 그래서 그들의 이름이 대적자인 사단인가 봅니다. 저는 집에서 강아지 한 마리를 키웁니다. 제가 강아지를 엄청 사랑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최근 강아지가 아팠기에 수술을 하게 되었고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니까 제 마음도 많이 아팠습니다. 그런데 강아지가 힘들어 음식을 잘 먹지 못하기에 좋아하는 닭고기를 삶아 주었더니 엄청 좋아하면서 저를 쫓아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반려동물을 키우는 것은 아마도 주인을 잘 따르기 때문일 것입니다. 반려동물이 타인보다 주인을 특히 더 잘 따르는 것은 주인이 먹이를 주기도 하지만 사랑하고 보살펴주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그런데 사람들 중에 자신을 돌봐주고 키워준 사람을 배신하고 물어뜯는 인간들이 있는데, 그래서 그런 자들을 성경에서는 개, 돼지요, 짐승이라고 하셨나 봅니다. 제가 봤을 때 개, 돼지만도 못한 사람들도 너무 많은 것을 보는데 속히 인성과 신성이 빨리 회복되었으면 좋겠고, 하나님께서 노아 때, 롯 때 인간의 탈을 쓴 짐승들을 홍수로 쓸어 버리시거나 다 불태우셨는데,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때에는 노아 때, 롯 때와 같다고 하셨으니 자신에게 이런 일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참으로 성경을 보아 조심해야 하겠습니다. 오늘은 느헤미야서를 살펴볼 텐데요. 느헤미야는 총 13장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느헤미야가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기슬월월에 바사 수산궁의 술관원으로 일하고 있을 때에 형제 하나니로부터 자신의 고향 유다와 예루살렘이 부서지고 불에 탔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이 말을 들은 느헤미야는 금식하고 울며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이르기를 자신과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며 하나님의 말씀의 법을 지키지 않았기에 유다와 예루살렘이 고통 중에 있다는 것을 고하게 됩니다. 그러나 범죄한 백성들이 회개하며 하나님의 계명을 쫓으면 택한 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기억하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말씀을 기억해달라 간청하게 됩니다.
이러한 일로 근심하는 느헤미야의 고민을 들은 아닥사스다 왕은 느헤미야를 유다 땅으로 보내 무너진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도록 합니다. 느헤미야는 1장에서도 힘든 일이 생겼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부터 하였는데 2장 8절에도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면 모든 일이 잘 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고 인정하는 믿음이 좋았던 사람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곳에는 꼭 사단의 무리가 있듯이 느헤미야가 도착한 곳에도 느헤미야의 도착을 근심으로 여기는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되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가 있었습니다. 여기서 느헤미야는 참으로 지혜롭게 하나님의 일을 처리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화하사 예루살렘을 위하여 행하게 하신 일을 내가 아무 사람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밤에 일어나 두어 사람과 함께 나갈새 내가 탄 짐승 외에는 다른 짐승이 없더라 라고 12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가 어떻게 행동하는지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고 측근 두어 사람과 일을 알아보고 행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는 일인데 왜 그랬을까요? 아마 오늘날 이렇게 행하는 것을 본다면 사단의 족속들은 떳떳하지 못해서 감추냐? 왜 숨기냐? 라면서 입에 거품을 물었을 텐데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일을 조용히 잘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처럼 들레지 않고 일을 조용히 이루려 하였던 것입니다. 앞으로 느헤미야서에서 산발랏이나 도비야 같은 이들이 어떻게 행동하며 그 결과는 어떻게 되는지 끝까지 지켜보시면 재미있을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권세자들이나 유다 자기 형제에게나 제사장들에게나 귀인들에게 말하지 않았다가 나중에 말하게 되는데 이들은 다 같이 느헤미야와 함께 성전을 재건하고자 합니다. 그러나 호론 사람 산발랏과 암몬 사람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 건축한다는 말을 듣고 비웃으며 너희가 왕을 배반하고자 하느냐고 모함을 시작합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시비를 거는 자들에게 이 건축은 오로지 하나님의 종이 된 자신들만이 건축할 수 있음을 말하게 되고 대제사장과 제사장들이 일어나 건축을 시작하게 됩니다.
느헤미야 3장에는 어떤 자손이 어떤 일을 맡아 행하였는지 자세히 기록하고 있는데 일에 참여하지 않는 자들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도 일을 하지 않는 사람들도 성경은 그 당시의 모든 것들을 기록하고 있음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느헤미야 4장에는 성을 건축할 때 산발랏과 도비야가 어떻게 방해하며 비웃는지가 나와 있는데 유다 사람들 곧 저들이 건축하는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지리라 라고 비웃습니다. 이 말을 들은 느헤미야는 저들의 악을 덮어주지 말라 기도하게 되고 유다 사람들은 힘을 합하여 성의 절반을 다 재건하게 됩니다. 성이 잘 재건되고 있다는 소리를 들은 대적자 산발랏과 도비야 일행들은 예루살렘으로 가서 요란하게 소동을 일으키고자 하고 느헤미야는 파수꾼을 두어 주야로 방비하게 합니다. 그러나 느헤미야와 달리 유다 사람들은 남은 많은 일들을 보고 자신들의 힘이 쇠하여 우리가 성을 건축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며 저들이 와서 우리를 죽이고 역사를 그치게 할 것이라고 두려워하여 10번씩이나 느헤미야에게 말하게 됩니다. 이때 느헤미야는 너희는 저희를 두려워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소리를 대적이 듣게 하시고 대적으로 패하게 하시고 이들은 다시 성전을 재건하게 됩니다. 이렇듯 대적의 방해가 있었기에 그때부터 이들은 절반은 역사하고 절반은 갑옷을 입고 창과 방패와 활을 가지고 성을 건축하는 자와 담보하는 자는 다 각각 한 손으로 일을 하며 한 손에는 병기를 잡고 건축하는 자는 각각 칼을 차고 건축하며 나팔 부는 자는 느헤미야 곁에 섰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건축 하나만 해도 힘들고 어려운 역사였을 텐데 대적자들이 방해를 하니 느헤미야와 동료들은 건축과 전쟁을 동시에 해야 했던 것입니다. 이렇듯 건축을 하다가 나팔을 불면 와서 전쟁을 했어야 하니 사단들은 하나님의 역사를 방해하는 일을 저 아담의 때로부터 모세의 때, 느헤미야 시대에도 예수님의 때에도 오늘날에도 쉬지 않고 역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 부지런함으로 하나님에 대해 알고 깨달아 일했다면 하늘의 상급이 누구보다 컸을 텐데 참으로 불쌍한 영혼들이 아니겠습니까?
이들은 해가 뜰 때부터 별이 뜰 때까지 창을 잡았고 지켜야 하는 사람들이 있었기에 옷도 벗지 않고 물을 길르러 갈 때에도 기계를 잡았다고 느헤미야 4장 23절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정말 사단의 방해로 인한 괴로움이 말도 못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일은 오늘날에도 벌어지고 있는 일이니 우리가 성경 역사를 꼭 알아야 하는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상관없는 자들이 방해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는 관심 없는 자들이 하나님을 믿는 척하면서 방해하고 있다는 것을 성경 역사를 통해서 잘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게다가 느헤미야 5장에 보시면 같이 힘든 역사를 하는 어려운 유다 사람들에게 귀인과 민장들이 돈으로 이득을 보는 일이 있어 더 어려워졌다는 하소연을 듣게 됩니다. 그러자 느헤미야는 그동안 어려운 사람들에게 가져간 모든 것들을 돌려보내라 말하고 맹세까지 하게 만듭니다. 느헤미야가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먼저 자신이 이들 앞에 본을 보였기 때문인데, 느헤미야는 유다 땅의 총독으로 임명을 받아 일했지만 12년 동안 일하는 값을 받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전 총독들은 백성들에게 돈이나 물건을 억지로 빼앗고 양식과 포도주도 권력이나 폭력으로 강제로 빼앗아갔지만 느헤미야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고 오로지 하나님의 성전 재건에 힘썼고 땅을 사지 아니하였으며 느헤미야와 함께한 자들로 모여서 역사하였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행한 일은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시기를 기도하는 느헤미야의 모습 속에서 오늘날 하나님을 섬긴다는 목자들의 모습을 찾기가 어려우니 안타까울 따름인 것입니다. 이렇게 어렵게 역사를 하였지만 아직 성문에 문짝을 달지 못했을 때 산발랏과 게셈은 느헤미야를 해치고자 오노 평지 한 촌에서 서로 만나자는 연락을 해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지혜롭게 큰 일이 있어 내려가지 못한다고 하였는데 대적자 산발랏과 도비야와 게셈은 네 번이나 이같이 연락을 해왔고 느헤미야는 계속 거절을 하였습니다. 다섯 번째는 봉하지 않은 편지를 보내고 느헤미야가 건축하여 왕이 되려 한다고 모함을 하고 선지자를 세워 유다에 왕이 있다 소문을 내서 그 말이 왕에게 들리게 할 것이라며 시비하고 만나자고 말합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그런 일이 없고 지어낸 말이라 하며 더욱 하나님께 기도하며 힘차게 성전을 재건하게 됩니다.
어떠한 것도 느헤미야에게 통하지 않자 이들은 거짓 예언자를 뇌물을 주고 사서 느헤미야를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나 결국 느헤미야는 이들의 거짓 예언에도 굴하지 않고 성전 재건의 역사를 끝내게 되고 대적자들은 이 일로 스스로 낙담하고 두려워하는데 이 일이 하나님께서 이루신 일임을 이들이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유다의 귀인들과 도비야는 내통하는 사이였고 유다에서 도비야와 동맹한 자가 많았으므로 그들이 도비야의 선행을 말하니 느헤미야에게 두려움을 주고자 하였던 것입니다. 이렇게 성이 건축되고 문짝까지 단 후에 많은 사람들을 지도자로 세우게 되는 내용이 느헤미야 7장이고 느헤미야 8장에는 학사 에스라가 하나님의 율법책을 가지고 알아들을 만한 회중 앞에서 새벽부터 오전까지 책을 읽어주었고 뭇 백성들은 귀를 기울였는데 학사 에스라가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섰다고 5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들로 깨닫게 하였을 때 백성들이 말씀을 듣고 다 울었다고 하는데 에스라와 백성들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은 백성들에게 오늘은 하나님의 성일이니 슬퍼하거나 울지 말라고 말합니다. 10절에 보면 느헤미야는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라 말하는데 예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고 합니다. 이들은 초막절 절기를 지켜야 하는 말씀을 듣고 7일 동안 초막절 절기를 지킨 후 제8일째 규례를 따라 성회를 열었다고 18절의 성경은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9장에는 백성들이 각각 자기의 죄를 자복하고 하나님께 찬양을 올리며 출애굽한 후에 자신들의 지난 날을 돌아보고 그 모든 일로 인하여 이제 견고한 언약을 세워 기록하고 권력자들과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다 인을 친다는 것으로 끝이 나 있습니다. 11장에는 인친자들의 명단이 기록되어 있고 이방인들과 절교하고 율법을 준행한 자와 지식과 총명이 있는 자가 이방과 통하지 않고 성의를 지키며 여러 가지 규례들을 지키겠다고 합니다. 11장에는 예루살렘에 누가 거하며 그 맡은 일들은 무엇인지 또 그 자손들은 누구인지까지 기록되어 있고 12장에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 관한 것들이 27절 이하에는 성벽을 봉헌하는 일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12장 44절 이하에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어떤 것들을 주었는지 기록하고 있고, 느헤미야 마지막 13장에는 모세의 율법책을 낭독하는데 모압 사람과 암몬 사람은 영영이 하나님의 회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합니다. 그 이유는 이스라엘 자손을 영접하지 아니하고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저주하게 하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에서 그 무리를 분리하라 하였습니다. 이전에 하나님의 전 골방을 맡은 제사장 엘리아십이 느헤미야의 역사를 대적하던 도비야와 소통하는 사이였으므로 도비야를 위해 큰 방을 하나 준비해 주었는데, 원래 그곳은 제사장들에게 주는 거제물을 두는 곳이었습니다. 그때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에 있지 않았는데 왕에게 사정을 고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엘리아십이 도비야와 함께한 악한 일을 알고 도비야의 물건을 다 방 밖으로 던지고 그 방을 정결케 하고 하나님의 전의 기명과 소제물과 유향을 다시 그리로 들여놓았다고 합니다. 엘리아십과 도비야는 레위 사람들이 받을 것도 주지 않았고 그렇기에 그들이 다 도망간 것을 알고 느헤미야는 다스리는 자들을 꾸짖어 레위 사람들이 돌아오게 하며 그들에게도 분배를 받게 하였습니다. 또한 느헤미야는 안식일을 범하는 자들을 없게 하기 위하여 어두워갈 때 성문을 닫게 만들었고 지키게 하였습니다. 23절 이하에는 유다 사람이 이방 여자들을 아내로 삼았는데 이방의 방언을 하고 유다 방언을 하지 못하므로 솔로몬 때의 일을 가지고 심하게 책망하여 그런 일들을 용납할 수 없음을 말합니다. 28절 이하에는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손자 요사다의 아들 하나가 대적자 호론 사람 산발랏의 사위가 되어서 느헤미야가 쫓아냈는데 그런 일들은 제사장의 직분을 더럽히는 일이며 레위 사람에 대한 언약을 어기는 것임을 말합니다. 이렇게 느헤미야는 자신이 하나님 앞에 한 일을 고하고 그 일을 기억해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었으며 어려운 일이 있을 때에도 기쁜 일이 있을 때에도 항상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무너지고 불탔다는 것은 느헤미야 시대의 역사적인 일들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하나님의 참 성전이 되어야 하는 우리들 마음의 성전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여러분은 혹시 아실까요? 우리의 성전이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건축되었고 잘 지켜지고 있는지 성경에 비추어 마음의 성전을 잘 살펴보시기를 바라봅니다. 여러분, 지금 바로 행복하세요. 저는 우리가 하나님의 아름다운 성전이 되기를 바라는 샘 마리아였습니다.